자, 결승전 경기. 자, MB손 대 검은캔. 검은캔 대 MB손. MB손 vs 블랙캔. 블랙캔 vs MB손. Now Korean 10th Street Fighter 2 Champion Edition Tournament Final. This is final match. MB손 바이슨. 자, MB손 4선승. 4선승. 아니야. 4선승. 자, MB손 바이슨 블랙캔 가이 라운드 1 fight! 아, 이번 대회에도 가일 대 바이슨이 나왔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Spinning back knuckle! 아, 멋진 무한 콤보 나왔죠. 검은 캔. 대단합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이번 10회 대회도 자, 바이슨과 가일이 참 엎어치고 외치고, 저도 이번 대회 한번 베가라든지 브랑카나 뭐 다른 캐릭으로 저도 한번 잘 해보려고 했는데 저 그냥 뭐 <laughs> 예, 바로 예탈하고요. 아휴, 다음에 또 어떻게 될지. 이번에 좀 제가 욕심을 노려봤는데 힘겨웠습니다. 아무쪼록 자, 이번 대회 10회 대회 누가 우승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바이슨 아니면 가일이 또 한번 챔피언이 나오겠네요. 자, 네 판 먼저 이겨야 되고요. 자, 네 판 중에 일단 자, 검은 캔 가일이 한 판을 먼저 먹었습니다. 자, MB손 다시 한번 바이슨 나오겠죠. 스테이지도 우리 스트리트 파이터 주인공 류의 스테이지네요. 아주 장중한 음악이 흐르고 있죠. 아, 검은 캔 가일. 뭐 검은 캔 거의 못하는 캐릭이 없어요. 뭐 블랑카, 베가, 류, 켄, 뭐 사가트, 바이슨, 뭐 가일, 발로그도 하고요. 아, 참 검은 캔 엄청난 스파 신동, 스파 천재입니다. 아, 근데 저런 기술을 사회에 어떤 쓸모 있는데 <laughs> 참 썼으면 천재였을 거예요, 진짜. 약간 좀 뭐 빗나간 얘기고요.
아무튼 검은캔 정말 잘합니다. 엠비손 바이순도 결코 못하는 바이순이 아닌데, 지금 뭐 다들 하는 거 보면은 너무 잘해요. 그야말로 현재 대한민국 스트리트 파이터는 춘추 전국시대입니다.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뭐 예선을 통과하기도 너무 힘듭니다. 오늘 대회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또 안타까웠던 게 또 가을제비. 가을제비 하면 또 엄청난 포스를 가지고 있는 스파 초고수인데요. 가을제비의 어떤 예선 탈락도 참 짚고 넘어가야 할, 나름대로 좀 안타깝고요. 자, 지금 무한 콤보 나왔네요. 자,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엠비손 바이슨이 아니죠. 아까 검은캔이 바이슨 무한 콤보 CPS 강제 입력 콤보입니다. 짝손을 먼저 눌러줘야 돼요. 짝손을 먼저 눌러주고 밑에 중손, 중발 누르는 건데 짝손, 중발. 자, 이 무한 콤보를 검은캔만 할 줄 알았는데 엠비손도 하네요. 역잡기. 삐백너클! 나이스! 검은캔 가일 참 천재입니다. 뭐 진짜 한 10년에 웃돌이 벗었어요! 자, 이거 빤스만 입고 어리긴 10번 나오나요? 자, 엠비손 일단 웃돌이 벗었습니다. 이번 판 한 번 더 지면 바지를 벗을지도 몰라요. 자, 엄청난 엽기적인 플레이가 펼쳐질지도 모르는 가운데 엠비손 바이슨. 자, 시작하자마자 더블 들어가고요. 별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바 무한 콤보. 자, 우통 벗더니 자, 무엇인가 또 멋진 대역전의 플레이가 펼쳐질지. 자, 시작하자마자 워리 밟기. 둘 다, 나이스. 둘 다 엄청난 초고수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냥 뭐 진검승부입니다. 한 판, 한 판, 하나의 스킬, one skill, one skill이 그러면 승부를 다 결정짓는. 검은캔 참 이런 센스쟁이.
자, 라운드 스코어. 자, 1-1. 자, 라운드 3. 아, 시작하자마자 W press 안 들어가고 슬라이딩! 자, 바이슨 공격 들어가죠! 자, 이 공격의 고삐를 절대 놓으면 안 되는데 놓았네요. 공중잡기 아나에서 중국에서 온 기술이죠. 아, 짝바 스틱 백너클! 아나에서! 아, 이거! 객기 부리다가! 저놈의 객기! 아, 이거 몰라요! 아, 나에서! 검은캔! 자, 이 하나의 실수가 앞으로 승부를 어떻게 결정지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일단, 자, 게임 스코어. 자, 2대1입니다. 아, 검은캔 지금 뼈아픈 실수를 했어요. 오늘 만약에 저거 지게 되면 한 달은 꿈에 나옵니다. 아, 3대 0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걸 2대 1로 유지하면서, 자, 이 경기. 자, 이거 이렇게 돼요. 아까 한 번 실수가. 자, 경기 이렇게 돼요. 둘, 셋, 넷, 반달. 하나에서. 짝손 내방이은 CPS 반달. 대단합니다. 라운드 2. 별. 별 안 돌았어요. 아, 이것도 W press! 소닉폭 뛰어넘었지만, 아, 두 방밖에 못 맞췄어요. 자, W press 안 들어오고요. 자, 별이죠? 개인기냐? 아, 나에서. 서서 큰손 맞추면서 반달 나가는 일종의 개인기. 자, 스코어. 자, 3대1입니다. 자, 여기서 검은 캔이 한 판만 더 따먹으면 전 대회 이후 연속 2회 우승을 하게 됩니다. 아, 검은 캔 대단하네요. 상금 20만원이에요. 아, 올겨울 아버님 댁에 보일러 하나 놔드려야 되겠네요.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아, 압박 못 들어갔어요. 자, 바이슨 다시 아나에서. 자, MB손. 작은 사이코 들어가자마자 바로 W로 들어가는 센스. 엄청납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소강 상태. 공격의 고삐 사이코리시. 자, 이거 무한 콤보. 아, 나에서 이거 무한 콤보 들어갔어요. 짝순, 자, 반달 안 나가죠, 이거. 자, 반달 안 나가요. 못 나가요. 자, 바이순이 실수하지 않는 한 반달 못 들어가면서 에너지가 지금 다 달았어요. 와, 마지막에! 알아서, 자, 역전, 이거 씨발, 와, 알아서. 자, 아, 이거! 결정적인 실수! 아까 앉아 중발 맞추고, 앉아 중손, 반달로 이어졌어야 되는데, 아, 그 기회를 놓쳤네요. 자, 스코어 3대2입니다. 이렇게 한 판 따먹기가 이렇게 어렵단 말인가. 아, 역시 언제나 따먹는 건 힘들구나. 자, 다시 한번 라운드 스코어 3대2 유지하면서, 자, MB손 여기서 한 판만 더 이기면, 아, 나에서 중국에서 온 기술! 자, 이거 이번에 안전빵인가요? 안전빵! 아유, 이런 새끼 저거, 아까 이거. 아까 저거 실패해가지고, 이거. 라운드 2. 아, 자, 아, 더블리! 안전빵 들어가죠. 2, 2, 3, 4, 5, 6. 아, 나에서. 라운드 3. 자, 여기 재밌다. 자, 이 경기. 여기서 MB손이 먹으면 경기 진짜 모르죠? 자, 이거 여기 승부처. 이번 판. 자, 바이슨이 에너지가 지금 조금 달았더라도 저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바이슨이 한 번 기회 잡으면 그걸 끝난 거예요. 자, 여기서 바이슨 몰고 가고요. 여기는 류스테이지. 자, 탄생할 것인가? 자, 10회 챔피언! 자, 여기서 탄생할 것인가? 그래서 DC Street Fighter Champion Edition 10회 대회 챔피언 카누캠 코리아 10 Street Fighter 2 Champion Edition 챔피언.